응?
현선아, 무슨 고민 있어?
언니, 농산물을 잘 생산해도 판매를 하기가 너무 어려워.
음,
에스엔에스 해봐. 그럴까?
유튜브를 통해서 판매를 잘하는 농부들이 있다는데 우리도 한번 알아보죠.
그치. 그럴, 어떻게 해야 되지? 유튜브를 할 줄을 몰라가지고.
농업기술센터에서 가르쳐 주는데 그냥 무료로 가르쳐 줘.
아, 그래요?
어, 그래요?
아직 신청 안 했어?
아, 그럼 신청해야
음,
네.
되겠네.
음, 그래요.
어, 전주에 사는 삼시 선생이 아주 유명한 유튜버야, 아주.
아, 그래요?
어, 우리 정말 가봐요.
어, 우리도, 그래요. 같이 가요. 어, 같이
네.
네, 가봅시다.
가요.
고르는 게 좋겠죠. 그래서 내가 무거운 여기도 로고도 있고 여기도 로고 있고.
어? 야, 그 농장 홍보 진짜 아버지 한 푼이라도 건치해야 되는데.